아까는 발차기랑 휘린드가 헷갈렸는데 이제 저게 헷갈리네. 저거 맞춰서 피하려다가 사슬 맞고 미리 굴렀다가 저거 맞고. 아 씨발. 아 헷갈리네. 이제 내 1패는 그냥 구분 가니까 뭘로 구분하는지 알았으니까 상관없는데 저게 문제네. 2패 때. 저건 뭘로 구분하지? 아직까지 모르겠는데. 사슬은 그냥 가드. 아 근데 사슬인지 아닌지를 모르니까 사슬은 가드가 되고 저거는 가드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애매하다는 거야. 이거는 가드가 안 되는데 사슬은 가드가 돼. 이건 진짜 확실히 알았다. 아 3타 이거 한 대만 때려야 되는데 안 맞네. 아 도는 거. 도는 거. 못 맞추니까 계속 쏘는 거 봐. 맞추고 싶지? 이제 안 걸리는데? 병신아? 어디서? 알겠지 이제? 이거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아! 아 사슬 미치겠네. 나 사슬을 헷갈려. 아 사슬 어떻게 사슬만 구분하면 되는데. 아 뭐야. 오! 오!
3타. 잘 피했다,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사슬 안 쓰겠지? 그렇지. 이거 쓰고, 돌진하겠죠? 또 쓰고, 돌진하죠, 이제? 해야지. 돌진해야지. 오케이, 피해주고, 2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굴러, 새끼야, 굴러! 됐어. 욕심 부렸어, 씨발. 도는 거, 도는 거. 빠지고 가야 돼. 사슬. 사슬. 사슬, 사슬이다, 사슬이다. 씨발려나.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이거 아깝게 묶일 것 같은데? 아, 막았어야 됐는데, 씨. 아, 사슬 막았어야 됐는데. 도는 거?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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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야, 이제 넉백 한번 쓰러질 때 되지 않았어? 쓰러질 때 되지 않았어? 쓰러질 때 된 것 같은데? 쓰러질 때 되지 않았나? 쓰러질 때 됐잖아. 오. 아! 왜 맞아, 이게? 돌진, 돌진, 돌진. 3타. 피해주고. 한 대 맞으면 죽는다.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똑바로 해. 돌기. 똑바로 해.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돌기. 3타. 다섯, 다섯. 피해주고. 피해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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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돈다? 때리고, 때리고, 뒤로 가지고. 오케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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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타? 오케이. 때리고, 때리고, 뒤로. 두 대, 두 대, 두 대만 더 때리면 돼. 두 대만 더 때리면 돼. 휠. 꺼져, 꺼져, 새끼야.
ああ、もっと欲しい。もっと男を連れてこい。
성태야 김성태우스유.
아, 뭐야, 좆도 아닌 게 진짜 까불고 있어. 아이씨, 패턴 진작에. 아이. 저 그거 휠인드 도는 거 그 패턴 몇 트부터 알았죠? 네? 저 휠 도는 거 있잖아요. 그 패턴 몇 트부터 알았죠? 그때부터 다시 계산해서 그 20트? 그럼 6트인가? 20트? 아, 그러면 4트 정도? 오케이. 아이씨, 뭐가 이렇게 부서졌어. 아이씨. 별것도 아닌 애 잡았다고 그냥 생색 부리지 말자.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알고 보니까 좀 족밥이었잖아. 일단 템 한번 껴볼게요. 받은 거. 이마빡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
10개월 구독자인데 저렇게 한번 깼고 나서 주둥이 터는 거 보면 정말 추하다.
때려보세요. 기회 드릴게요. 때리세요. 모니터에 대고 본인 손으로, 손바닥으로 저 여기 때려보세요. 괜찮아요. 해보세요. 누가 아픈가?
쌈3트 풍올량 7트 룩3 20트 얍얍 23트 서세봄 0트.
누가 아픈가? 한번 때려보세요. <laughs> 아, 아파라. 존나 쉽군. 뭐야? 왜 채팅창은 또 안 나오고 있었어? 이렇게 됐다. 새로 먹은 템이 어? 나왔다. 태도 나왔다. 태도 나왔어. 야마토텐 태도. 야마토텐. 야마토텐. 뭔가 세 보이죠? 야마토텐 태도. 이걸로 갑시다. 150. 이건 비교가 이걸로 가야죠. 지금 여태 쓰던 게 비젠된 태도 이건데 데미지가 확실히 더 세죠? 이건 127, 이건 150.
망치, 창, 창. 이걸로 하는 게 낫겠죠. 94. 이게 세니까. 아니다. 이게 더 세네. 이걸로 가자. 그리고 다른 장비템은 별로네. 이게 더. 균여가 더 센데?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다른 능력이 이게 더 좋아. 이게 영웅, 그니까 그 뭐야, 영웅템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희귀템. 이거 레어. 이거? 이거 낄까? 됐다. 남캠 치고 좀 하네? 뭐야? 아, 쉽다 쉬워. 아, 절도 아니구만. 템 세트 있는지 뭐라고요? 이게 뭐야?
いやー、誠にかたじけない。槍には自信があったが、毛量の類とは戦ったことがござらぬゆえ、遅れを取り申した。
아, 얘 잡혀있었던 애인가 보다. 변발했네? 얘 저기 위에 매달려있던 애인가 본데? 어, 뭐야? 오. 아, 소령이네. 아,
長く続く戦乱がゆ
오랜 전란이다 보니 영지의 민초가 곤궁을 겪고 괴이한 일이 끊이질 않네.
国 元では民草は窮し、怪異があふれておる。間もなく石田徳川の間で
천하를 양분하는 전쟁이 벌어질 텐데,
天下を二分する戦が起きるであろう。
이시다와 도쿠가 백성을 위해 이 전쟁이 태평을 위한 최후의 전쟁이 되도록 해야 하네.
民のため、この戦を天下太平への戦、最 後の戦と せねば なるまい。
전쟁을 막는 게 아니라 이게 마지막 전쟁이 되게 해야 된다고? 뭔 개소리지? 전쟁을 막는 거 아니었어? 스태미나 오링나에 몹 탈진 가지고 뽀록으로 겜? 야! 아니 제가 방금 뽀록으로 깼어요? 아니
酒は飲め
마지막에 진짜 그 양갱 하나도 없었는데.
むならば。
ったく、あの数勘定しかできぬ石田のせいで、父上は天下より引き離されたのじゃ。家康殿と共に打ち果たしてくれん。
마지막 잘했잖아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長政、
세트템 맞추면은 뭐 추가 그런 거 있어요?
控えぬか。客人が おられる。
피파 온라인 마냥? 바르샤로 맞추면 플러스 2점 있어요? 많아 지금?
I don't have time for this.
Calm down.
Calm down.
Everything has been taken care of.
손 큰 거 봐.
官兵衛殿も人が悪い。妖怪が仕業と分かっておりましたな。
야, 엄지손가락이 무슨. 어? 토끼 킁킁이다. 어? 잠시만. 귀여운 묘용.
金の髪の侍？妖怪より珍しいわね。半蔵様に伝えて。筑前立花が寮にてあやかしの変あり。
Who are you?
I dislike the company of drunk samurai.
Hey!
Hey!
I am no samurai.
맞아, 나 사무라이 아니야.
So a common drunk. Even worse.
아, 나 술 안 먹었는데? 아, 전현이 좋아. 오케이. 잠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저기 좀 먹을게요. 아까 점심 때, 저기 샀잖아. 샀을 때, 같이 사놓은, 아니, 개소리 말고가 아니라, 아니, 방종한다는 게 아니라 밥 먹는다고. 아까 그 도시락 있잖아요. 도시락 사놓았는데, 아니, 개똥만 줘, 이거 완전.
서브 미션부터 깨야 될 것 같은데? 잠들어 있는 영지 메인 미션. 서브 깨고 그 다음에 아, 여기부터 깨야겠다. 어? 여기 아까 깨지 않았나? 잔당 퇴치? 여기 깨지 않았어? 아닌가? 여기부터 깨야겠네. 아니, 서브 먼저 깨고 그 다음에 서브가 쉬우니까 그 다음에 메인으로 갈게요. 알겠죠? 밥은 먹고, 밥 먹은 지 꽤 됐으니까 밥 먹은 지 지금 거의 7시간? 이렇게 됐네. 7시간 넘었네. 그럼 이거 잠깐 접어두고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좀 충전을 하고, 이거 나도 충전하고 이 패드도 좀 충전하고, 어딨어? 그리고 좀 나서 합시다. 다시 합시다. 기다려봐요. 코도 좀 후비고. 아, 맞아. 저장하고 꺼야겠네. 맞다. 아, 맞다, 맞다. 저장. 세모. 된 거지, 저장? 나가, 나가. 어떻게 나가? 꺼, 꺼, 꺼. 꺼. 아, 대기모드 아니야. 대기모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저장 됐어. 다시 들어가봐. 야, 어떻게 이거? 이거 왜 안 돼? 에이, 설마. 저장 안 됐으면 진짜. 말도 안 돼. 이의제기 할 거야. 아니, 이거 뭐야. 에이, 설마. 진짜 나 그러면 키보드고 뭐고 플스고 뭐고 패드고 뭐고 다 때려 부술 거야, 진짜로. 분명히 경고했어. 만약에 진짜 저장 안 됐으면 다 때려 부순다고 분명히 얘기했어. 경고했어. 어? 뭐야? 뭐야? 뭐 지워진 거야? 아니지? <laughs> 아니지? 아, 장난치지 마. 아, 진짜로. 아, 장난치지 마. 진짜 다 때려 부술 거야, 진짜로.
뭘 업데이트했다고 다 날라가. 그딴 게임이 어딨어. 뭐야. 뭐야, 왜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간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자동 저장 기능. 자동 저장도 있네. 저장 안 해도 굳이 저장도 되는 게임인데. Continue 있잖아요. 아, 장난 똥땡이나, 씨. 까비? 아, 됐잖. 봐봐, 잔당 퇴치. 아, 됐잖아, 이씨. 뒤로 가. 뒤로 가기는 어떻게 하냐, 근데 이거? 옵션. 시스템. 타이틀 복귀. 지금 몇 분인지 한번 보게. 저장. 타이틀 복귀. 예. 오케이. 그러니까 풀타임 좀 보여드리려고 로드 들어갈게요. 무슨 trash 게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저장이 안 되면 trash 게임이지. 뭐야, 이게 왜 또 나와? Continue 말고 load. 풀타임 안 나와? 뭐야? 아, 여기 있네. 6시간 14분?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않나? <clears throat>